한 마리, 또 한 마리 있어요.
한 마리, 두 마리를 찾자.
네. 다음 두 번째. 두 마리. 야, 아빠 탁 이거 뜯어져? 아빠 뜯어줄게. 여기 있어, 여기. 응? 뜯어졌어? 없는데, 이제? 뭐야, 뜯는 게 아빠. 한 마리 또 어딨어?
난
세 번째 있어? 세 번째 찍었어?
네.
어디? 세 번째 못 찍었는데?
여기 나나 여기
아니, 나 찍었어, 여기.
어디?
여기 나나 저기
거기. 뭐야?
아, 저기 세 번째. 네 번째 저기 있어.
어디? 어, 그러네.
거기 보여?
진짜다!
응.
그러네. 어디, 어디? 잘 안 보여. 햇빛 때문에.
지안이.
어디 여기.
지안이도 볼래?
어, 여기 있다.
으이씨. 우와.
그만 멈춰야 돼.
가자. 가자.